시내버스 기사가 의식을 잃은 승객을 심폐소생술로 구조해 화제입니다.
이태원 참사 당시 잦아드는 숨을 되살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민들이 심폐소생술에 참여했습니다.
저 CPR 상황을 몇 번 목격했는데 어, 그 상황에서 심폐소생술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근무지가 수영장인데 이제 아무래도 상황이다 보니 심폐소생술을 할 그런 상황이 좀 찾아올 것 같아서 좀 방지하고자 네, 배우러 왔어요.
저도 선수 트레이너 쪽 수업 듣고 있는데 거기서 CPR 자격증이 필요하다고 해서 수업 듣게 됐습니다.
비엘에스는 기본 심폐소생술을 의미하고요. 심정지 인지, 일일구 신고, 심폐소생술, 자동 심장 충격기까지 일반인들이 생명을 살리기 위해 기본적으로 수행되는 술기를 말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심정지를 인지하는 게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서 보시면은 움직이고 호흡이 없으면 저희가 심정지라고 인지할 수 있잖아요. 근데 호흡을 비정상적으로 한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호흡을 또 하는 건데 저희가 어떻게 심정지를 인지를 해야 되며 조금 어렵잖아요. 꺽꺽하는 그런 호흡들을 이제 비정상적으로 하게 되는데 그 비정상적이라는 얘기는 호흡과 호흡 간격이 점점 늘어나요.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했다가 이게 점점 길어져서 나중에 호흡이 없는 상태. 이게 심정지라는 의심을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거죠.
환자의 반응이 없을 경우 심장 정지 상태를 의심하고 재빨리 도움을 청해야 하는데요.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는 경우에는 그 사람을 직접 가리키면서 진지하고 단호하게 말해야 합니다.
검정색 책가방 맨 남자분, 빨리 일일구 신고해주세요.
그리고 호흡 확인을 하면 되는데 호흡은 이제 머리부터 배까지 이렇게 스캔하는 거예요. 얼굴부터 배까지. 이게 사람이 이게 누워있으면 숨 쉬면 이렇게 배가 들락날락 하거든요. 그런 모습이 진짜 있는 건지.
일 초 불어넣고 빼었다가 다시 일 초 불어넣고 하는 식으로 두 번 숨을 불어넣습니다.
위치도 한번 깍지 껴서 한번 잡아볼게요. 저희가 이게 딸깍 소리가 나야 오 센티미터가 된 거거든요. 저희가 오 센티미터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예.
패드를 여기 이거랑 이제 왼쪽 젖꼭지 밖, 이게 바깥쪽으로 많이 붙여주셔야 되는데 피부에다 놓게 되면 이 피부로밖에 전기가 안 통해요. 그래서 이게 안에 있기 때문에 왼쪽 젖꼭지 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통하게 되겠죠. 그래서 많이 바깥쪽으로, 왼쪽 젖꼭지 바깥쪽으로 붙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냥 충전이 다 됐구나 인지하시고 모두 다 떨어져 있는지 가슴 압박 해주세요 해서 조금 더 시키고, 저 이전에 어 좋아요. 샥 누르시고 가서 가슴 압박 아주 아주 잘하셨습니다. 한 몇 년 전부터 굉장히 많이 교육을 하고 있고, 저희 그 대한심폐소생협회만 들어가도 일반인들이나 그리고 의료진 과정에서 많이 활발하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에서 이렇게 교육을 오늘 진행하게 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병원과 함께 연계해서 시작하게 되셨을까요?
네. 아, 저는 이제 대한심폐소생협회 강사로 활동 중이고 또 보라매병원 직원이라서 같이 보라매병원 직원들의 어, 비엘에스도 다 강의하고 그리고 일반인 강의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심폐소생 교육 받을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호흡을 넣는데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계속 호흡만 넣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가슴 압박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네. 아시다시피 그 흉골이 아기는 더 좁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너무 옆으로 하시면은 더 손상되기 이렇게 세워서 이제 가슴 압박을 눌러주시면 되고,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아무래도 가장 많이 실습한 성인 가슴 압박이 제일 기억에 남았고, 그리고 저는 그 근무지가 유치원인데 항상 실습은 항상 성인 대상으로만 했었는데 오늘은 영아 대상으로도 이렇게 좀 했어가지고 잘 기억했다가 혹시 비상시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두 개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사람 하나 살리고 간 기분이라서 <laughs> 뿌듯합니다.
실제로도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오늘 배운 걸로 <laughs> 보이면은 무조건 달려가서 한번.
네, 굉장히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 있게 느끼시고 그리고 보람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가 몇십 년 후에 할지도 모르지만 그때가 됐을 때 몸이 저절로 할 수 있을 그런 날이 생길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네. 사실 이게 무료 강의고 이렇다 보면은 잘 안 따라오시는 분도 많고 하기 싫어하시는 분도 많은데 다들 열정이 넘치시고 다들 열심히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오늘 아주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